제사십 회 청룡영화상 최우수 작품상 축하합니다. 기생충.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함께해 주신 많은 배우분들 축하드립니다. 자, 그럼.
네, 또 인사드립니다. 곽신애입니다. 어, 작품상은 매번 생각하는 거지만 이 작품의 크레딧에 이름을 올린 저희 배우 스태프분들 모두, 모두에게 각각 따로 줄 수 없어서 한꺼번에 모아서 주시는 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지금 이 장면을 여기서나 혹은 집에서 보고 계시는 우리 배우분들, 스태프분들 축하드립니다. 어, 저희, 어, 이 영화를 찍는 동안 저를 비롯해서 모든 사람들이 영화를 만드는 과정이 이렇게 즐겁고 행복할 수 있구나, 그런 얘기들을 서로 많이 주고받았었습니다. 그런 마법 같은 순간을 만들어주신 저희 봉준호 감독님과 저희 그 송강호 선배님 특히 감사드립니다. 음, 저 말고 더 같이 얘기를 좀 선배님.
예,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 아, 수상자분들께 너무 축하드리고요. 글쎄, 뭐 기생충이라는 영화가 저희들에게 뭐 어, 작은 선물이 있다면은 뭐 천만 관객도 너무 감사한 일이고 또 뭐 황금종려상도 영광스러운 일이지만 그보다 더 큰 가치가 있다면 우리도 이런 영화를 만들 수 있다라는 그런 작은 자부심, 또 우리도 이런 영화를 자막 없이 볼 수 있다라는 큰 자긍심이 아닐까 감히 생각해 봅니다. 어, 에, 그런 자부심과 자긍심을 어, 만들어준 우리 대한민국의 위대한, 위대한 감독님이시죠. 예, 봉준호 감독님, 어, 최고의 스태프진들 그리고 훌륭한 배우분들께 다시 한번 경의를 표하고요. 어, 이분들이 에, 글쎄요, 이, 이, 이런 기생충을 만들 수 있는 가장 큰 원동력은 관객 여러분들의 따뜻한 시선과 성원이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관객 여러분들께서 기생충이라는 영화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이 영광을 어, 관객 여러분들께 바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